될 것이고, 이에 맞설 청소의 오대산, 노련함과 관록으로 맞서게 될 경기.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밀어붙여보는 오대산. 노련할 대로 노련한 청소 오대산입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홍소의 광세. 광세의 뿔걸어 밀기 공격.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오대산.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만큼 자, 뿔걸이를 구사하기에는 오대산보다 유리한 조건입니다. 자, 뿔걸이 풀면서 다시 자세를 낮추었던 오대산. 밀어붙이는 광세. 일 톤이 넘는 육중한 중량이지만 대단한 순발력을 갖고 있습니다. 홍소의 광세. 중량의 차이 사십칠 킬로그램. 밀어붙이는 광세. 자, 울장치기 돌아서는 오대산. 네, 다섯 살의 힘과 패기, 또 뿔거리 실력, 확실하게 상대를 돌려세우는 광세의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